손혜영은 회사에서 승진을 위해 결혼이 필요하다는 현실에 직면하게 됩니다. 회사 내에서의 성공을 위해 결혼이라는 선택을 해야 한다는 압박감은 그녀에게 큰 스트레스로 다가옵니다. 승진을 향한 길목에 선 손혜영은 결국 가짜 결혼이라는 과감한 결정을 내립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직장에서의 성공을 위해 시작된 계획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는 이 결혼이 자신에게 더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불안에 휩싸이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감정이 계획보다 앞서가고 있는 것을 느끼며 혼란스러워하는 그녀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공감과 긴장을 동시에 불러일으킵니다. 김지욱은 손혜영의 갑작스러운 결혼 제안에 당황하지만 그녀를 돕기로 결심합니다. 처음에는 친구로서의 의리를 지키기 위해 시작된 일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김지욱은 손혜영에게 끌리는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그는 손혜영의 신랑 역할을 제대로 해내기 위해 자신을 변화시키기로 결심합니다. 그의 이런 결심과 변화는 손혜영에게 더 큰 혼란을 가져오며 두 사람 사이의 미묘한 긴장감은 극의 재미를 더해갑니다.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두 사람은 점점 이 가짜 결혼이 진짜처럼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손혜영은 자신이 진짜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혼란스러운 감정에 휩싸이게 되죠. 김지욱 또한 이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손혜영에게 더 깊은 감정을 느끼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 결혼식이 그들에게 단순한 연기가 아니라 진짜 감정이 담긴 중요한 순간으로 변해가는 과정은 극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한편 손혜영의 회사 사장 복규현은 이 결혼에 대해 의심을 품게 됩니다. 손혜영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던 그는 그녀의 갑작스러운 결혼 소식에 당황하며 이 결혼의 진위를 알아내려 합니다. 그의 절친한 친구이자 유명 웹소설 작가인 남자연은 손혜영의 결혼이 가짜라는 사실을 알게 되지만 이를 감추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그녀 역시 이 결혼이 단순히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예감을 하게 됩니다. 이 결혼이 단순히 승진을 위한 수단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불길한 예감은 두 사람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결혼식 날이 다가오면서 손혜영과 김지욱은 결혼식장에서 예상치 못한 사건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결혼식은 두 사람에게 단순한 연기처럼 보였던 모든 것이 진짜가 되어가는 순간으로 변하게 됩니다. 결혼식 도중에 일어날 일들이 두 사람의 관계를 어떻게 변화시킬지, 그들의 감정이 어디로 향하게 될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결국 이 결혼식은 두 사람에게 커다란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손혜영이 김지욱에게 진심을 고백할지, 김지욱이 이 결혼을 진짜로 만들겠다고 결심할지, 그들의 관계는 이 결혼식을 통해 극적인 변화를 겪게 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시청자들은 가짜로 시작된 이 결혼이 진짜로 끝나게 될지, 두 사람이 진정한 사랑을 찾게 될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며 다음 이야기를 기다리게 될 것입니다. 이 결혼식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두 사람의 미래를 결정지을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이 결혼식에서 일어날 사건들이 어떻게 두 사람의 관계를 변화시킬지, 그리고 이 가짜 결혼이 결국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긴장감과 불안감은 드라마의 몰입도를 한층 더 높이며 시청자들을 매료시킬 것입니다. 더욱 재미있는 영상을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